우리는 나이를 먹으며 많은 것을 잃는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사실은 조금씩 천천히 삶을 더 깊게 이해하게 되는 시간입니다. 나이가 든다는 건 잃어가는 것이 아니라 차곡차곡 쌓여가는 시간입니다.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는 따라가고 싶은 어른의 표본이 됩니다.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 아름다워지는 인생 후반부를 더 우아하게 더 단단하게 살기 위한 진짜 어른의 멋, 멋지게 나이 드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삶이 가벼워진다. 젊을 때는 뭐든 움켜쥐고 살아야 했습니다. 사람, 일, 자리, 자존심까지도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가장 멋진 선택은 붙잡지 않는 것입니다. 집착을 놓는다는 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켜야 할 것들을 더 명확히 선택하는 힘입니다. 내 마음의 평온이 우선이다. 이 한 문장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갈등이 사라지고 삶이 훨씬 편안해집니다. 두 번째, 비교하지 않는 사람이 가장 자유롭다. 사람은 평생 비교하며 삽니다. 하지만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. 비교는 점수를 매기는 게 아니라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이라는 것을. 누구는 더 잘 나가 보이고, 누구는 더 건강해 보이고, 누구는 더 여유 있어 보입니다. 하지만 인생은 결코 경주가 아닙니다. 오히려 서로 다른 길을 걷는 여정이죠. 비교를 멈추는 순간 마음의 여백이 생기고 그 여백이 우리를 더 품위 있게 만듭니다. 세 번째, 체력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. 멋지게 나이 든 사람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, 몸을 관리한다는 것입니다. 한 시간의 가벼운 산책, 조용한 스트레칭, 건강한 한 끼 식사. 이것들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내가 나를 존중하는 방식입니다. 건강은 누군가 대신 챙겨줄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지키는 사람은 삶의 주도권을 잃지 않습니다. 네 번째, 인간관계는 적게, 깊게. 예전에는 사람을 넓게 사귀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. 하지만 나이를 먹을수록 알게 됩니다. 깊은 한 사람이 얕은 10사람보다 훨씬 더 큰 힘이 된다는 것. 쓸데없는 인맥 정리한다고 해서 외로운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나를 진짜 이해하는 사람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. 사람은 많을수록 편한 게 아니라 맞는 사람이 있을 때 편해집니다. 다섯 번째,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. 나이가 들면 새로운 것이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. 하지만 멋지게 나이 든 사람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 배우고 도전합니다. 스마트폰 하나를 배워도, 새 취미를 시작해도, 여행지를 바꿔보는 것만으로도 뇌는 다시 젊어지고 삶은 다시 살아납니다. 멋지게 나이 든다는 것은 나는 아직 성장 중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
우리는 모두 나이를 먹습니다. 하지만 멋지게 나이 드는 사람은 결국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집착을 내려놓고 비교를 멈추고 건강을 지키고 소중한 사람들과 깊어지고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. 그 사람이 바로 품위 있게 나이 드는 어른입니다. 오늘도 당신의 시간은 어제보다 더 깊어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있습니다. 나이 듦은 잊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빛이 하나씩 더 켜지는 과정입니다. 당신의 오늘에도 고요한 빛이 함께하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